안녕하세요. 빵야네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빵야님들, 어, 화면이 별로 지금 안 좋아요. 어, 여기가 어디냐면 우리가 컨테이너를 놓고 사무실 같이 쓸 공간입니다. 음, 한적한 시골 마을에 조그만 텃밭을 빌렸습니다. 아직 이제 여기가 원래 맨 흙바닥이었는데 어, 돌로 채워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요. 저기 자리는 컨테이너가 들어설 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 사무실이 들어설 공간 바로 아래에는 이렇게 닭들과 조그마한 개가 하나 있는데, 음, 우리 이름을 뭘로 지어야 되나? 어, 닭들이 지금 우 풀을 막 뜯고 있어요. 안녕. 똘똘이라고 지을까요? 똘똘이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제 똘똘이는 두 번째 보는 날이에요. 산책을 조금만 시켜줄게요. 내가 주인분한테 허락도 구하지 않아서 멀리는 못 나가고 얘가 또 무서워서 지금 나가려고 하지를 않아요. 어우, 사람 이렇게 좋아해요. 아우, 안녕. 이렇게 조금만 나가려고 하니까 무서워서 이 공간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해요. 음, 지금은 아직 허락을 구하지 않은 상태라서 산보를 못 시켜요. 귀엽죠? 우리 똘똘이. 똘똘아, 똘똘아. 오, 이게 진돗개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오, 사람을 너무 좋아합니다. 안녕. 앉아. 안녕 해봐. 자, 산책을 가보자. 근데 산책을 어떻게 시키는지 교육을 시키는지를 모르겠어요. 아, 이 친구가 지금 이 공간을 벗어나기가 두려워하고 있어요. 주인 허락 받으면 내가 올 때마다 한 시간씩 정도 산책을 시키려고 합니다. 아직은 어린애인데 곧 있으면 금방 또 커지겠죠? 똘똘아, 아유, 우리 똘똘이 너무 이쁘게 생겼네. 만난 걸 사주면서 친해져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공간을 지금 벗어나려고 하질 않아요. 똘똘아, 우리 똘, 똘똘아. 자, 여기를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 닭들은 지금 닭과 우리 똘똘이가 같이 지내는 공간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기에는 우리가 사무실처럼 쓸 공간. 내일 컨테이너가 올 거라 지금 컨테이너 자리를 다지고 있어요. <laughs> 우리 똘똘이, 똘똘이. 자, 오, 이 산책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산책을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 똘똘이. 아우, 예뻐라, 예뻐라. 아이고. <laughs> 똘똘이, 아우. 오우, 오우, 우리 똘똘이, 똘똘이. 응. 찬찬히 지금 이 공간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공간에, 산책 공간을 넓혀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공간 위에를 벗어나면 무서워해요. 여기 조금만 올라가 볼까? 똘똘아, 이쪽으로 와볼까? 아우, 싫어, 싫어, 싫어. 안녕, 똘똘이. 자, 똘똘이 가보자 한번. 가자, 가자. 우리 똘똘이 가자, 가자. 닭들이 먹을 배추잎, 배추잎이 보이네요. 음. 우, 오, 닭들이 막 쫓아다니고 날아다니고 그래요. 오, 여기까지 나왔다. 이 공간까지 나왔네요. 가자, 가자, 똘똘이. 오, 똘똘아, 똘똘아. 응. 응. 저리 위로 가보자 한번. 어, 어, 좀 멀리 나왔어요. 천천히 하니까. 어, 근데 집으로 가려고 하고 있어. 저 위로 가보자. 똘똘아, 위로 가보자. 위로, 위로. 위에 가보자. 우리 사무실 공간으로 가보자, 가보자. 어, 오, 무서워해, 무서워해. 오, 안 벗어나려고 해요. 이 공간으로 다시 막 뛰어가요, 뛰어가. 오, 오, 이 공간 위에는 지금 무서워해요. 음, 아이고, 아이고, 우리 똘똘이, 똘똘이, 똘똘이. 음, 예뻐, 예뻐, 예뻐. 예쁘죠? 똘똘이 자세히 보이나요? <laughs> 아이고, 우리 똘똘이 이뻐라. 아이고, 똘똘이. 오, 똘똘아, 안 보여. 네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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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똘아. 아이고, 너무 신나네. 우리 똘똘이 너무 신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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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